동.
동서남북 어디에서도 구역질 난다.
구.
<laughs> 안녕하세요. 동구 홈페이지에 동구 문화 관광 막 그런 거 해가지고 이제 여행지를 몇 개 추천하면서 막 올려놨더라고요. 저희가 그 여행지가 진짜 추천할 만한 곳인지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닌지.
가시죠.
여긴 이제 동구 이바구 마을의 그 뭐냐 그 전망대라고 하는데,
어, 여기서부터 이바구 길인가요?
예, 이바구 마을이 예전에 육이오 전쟁 때 피난민들이 살던 곳이거든요.
어,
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산동네가 진짜 많은데 이 산동네가 다 그거래요.
맞죠.
그거 피난민들이 이제 올라 여기 산이 너무 많아서 살 평지가 별로 없으니까 올라가면서 사, 살았던 거라고.
맞아, 맞아. 그래서 산복도로도 생겼잖아요.
근데 여기 보면 진짜 마을이 되게 예뻐요.
맞아요. 어, 근데 이렇게만 보면 약간 서울 같네요.
그렇네요. 밤 되면 진짜 예쁘겠다.
음.
그러니까.
아, 여기 전망대도 있네요. 어,
오,
이제 모노레일을 만든 이유는 뭘까요?
계단을 올라가기 힘드니까.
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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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헝, 헝.
저희가 모노레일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
The Christmas tree's on fire. Santa's holding the lighter. My parents are both liars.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. Thanks for the candy basket. Oh God.
모노레일이 그냥 일자 줄 알았는데 막 막 막 막 꺾이고 막 막 막 롤러코스터처럼 막 막 하는 게 있어가지고, 와, 이거는 올라 올라갈 때 무조건 타야 되네 이거.
네, 이렇게 와, 이건 이거는 진짜 없으면 안 됐다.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이거는 만들기 잘했다.
음.
와, 동구에서 그 저희가 이바구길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바구길이 진짜 뭐가 많네요.
맞아, 맞아.
이바구 정거장, 이바구 정거장,
이바구 정거장,
이바구 정거장, 이바구 정거장.
이바구 정거장.
동구에서 이 관광 이런 걸 좀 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볼 게 많습니다.
오, 진짜 너무 많습니다.
네.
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했 할라 했는데
<laughs> 아, 진짜 이건 인정, 인정.
어, 좀 막혔네.
이거는 진짜, 어, <laughs> 이거는 일단 동구 인정.
부산항으로 가봅시다.
오케이. 부산항에 이번에 지금 공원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가 좋대요.
뭐랄까 이 좀 비린내도.
이바구 정거장.
이바구 정거장.
저희가 그것도 리얼하게 팩트로만 조져버리겠습니다.
맞아.
그럼 가시죠.
이바구 정거장.
이바구 정거장, 이바구 정거장.
이바구 정거장.